안녕하세요.
전국 총 99개의 사회복지시설을 운영하여
저 친구들하고 뭐 놀고 그러고 교도님들한테 인사도 드리고 이런 분위기를 좋아하거든요. 앞으로도 계속 원불교 있으면서 행사를 할 기회가 좀 많았으면 좋겠어요.
소감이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어떤 게 좋아요?
비눗방울 하는 거예요. 오늘 다 같이 모여서 기쁘고 재밌어요.
원불교가 많은 사람들 앞에서 하는 되게 의미 있는 날이라고 했는데 앞으로도 좋은 뜻 가지고 좋은 세상 되도록 노력했으면 좋겠어요.
사람들이 생각보다 많아서 좀 놀랬고 노래도 너무 잘 부르셔서 <laughs> 재밌게 보다가 가겠습니다.
서울교구에 교도님들이 같이 모여서 이렇게 축하 행사를 하니까 너무 좋네요.
오늘은 은혜롭고 행복하고 기쁘고 즐겁고 우리 모두의 공동생일에 정말로 경축합니다.
사원님의 크신 은혜에 대각의 성업을 온 누리에 전하는 불제자 되고자 서원하옵나이다.
여러 교도님들의 기운이 이렇게 모여서 통일과 평화 이렇게 함께 갈 수 있다는 그런 마음을 새길 수 있는 좋은 시간이 됐던 것 같습니다.
이제 원불교 입교한 이래 공식적인 광장에서 이렇게 대종사님의 법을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게 너무나 영광스럽고 자랑스러웠습니다.
시방세계 일체 중생의 윤리를 두루 통하여 주시니
이렇게 한자리에 모여서 저희가 평화를 위해서 기도하고 경축의 행사를 하게 된 거를 굉장히 기쁘게 생각합니다.
시대와 대중의 아픔을 보듬어 열어주셨습니다.
모든 것이 다 은혜라고 오늘 많이 느꼈습니다. 하늘도 파랗고.
세상의 평화는, 우리 인류가 원하는 모든 평화는 이 하나님을 깨닫는 곳에서 올 거라고 봅니다.
교구장님의 설법도 너무 좋았고 모두가 열린 마음으로 또 열릴 수 있도록 깨달을 수 있도록 계기가 되었으면 해가지고 너무 좋습니다.
이것이 웬 말이요 신청이 죽어서 혼이 왔나.
이 세상 모든 게 다 은혜입니다. 그 큰 진리를 깨쳐가지고 우리들을 눈뜨게 해주신 대종사님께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엄마를 보고 싶다고 울어본 게 몇 번인지 셀 수가 없습니다.
또 하나뿐인 우리 아빠, 4년 전 이 좋은 나라에 와서 빛을 못 보고 떠난 우리 아버지, 먼저 죄송하고 존경합니다.
이렇게 뜻깊은 행사에 참여하게 돼서 만족하고 행복합니다.
One Korea! One Korea! One world!
이렇게 서울시청 앞에 나와서 하니까 되게 감회가 새롭고 원불교가 많이 이제 또 외연적으로 성장한 것 같아서 기분이 좋습니다.
감사합니다.
엄마랑 노는 거 재밌어요.
서울 교구의 모든 교당들이 다 와서 여기 정말 서울 광장을 꽉 채워줬다면 더 즐겁지 않았을까라는 조금 아쉬움?
원불교 열린 날 정말 감동적이고 감개무량합니다. 이 많은 교도님들 함께해서 정말 행복하고 기쁩니다.
어때요?
좋아요.
좋아요?
함께 있어서 좋아요.
단촐하면서도 뭔가 좀 이렇게 되게 아기자기했었던 그런 게 좀 있어서 색다르고 되게 참 좋았던 것 같았었습니다.
너무너무 행복하고요. 원불교가 정말 정말 전 세계의 평화를 선도하는 종교가 됐으면 좋겠어요.
은혜, 평화, 동행의 콘서트를 아주 멋지게 했습니다. 오늘 이 인연으로 모든 원불교인들이 하나 되고 원불교 법이 세계에 두루 퍼지는 그러한 하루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대각개교절을 맞이해서 야외에 나와서 그런지 굉장히 기분이 좋고 서울교구의 많은 교도님들 만나서 공동 생일을 축하하는 이런 자리가 굉장히 뜻깊고 좋은 날 같습니다.
이렇게 야외에서 우리 그 모두가 은혜인 대각개교절을 함께 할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시민들 반응도 원불교에 대해서 좀 새롭게 생각하는 그런 뜻깊은 하루가 아니었나 생각됩니다. 하여튼 원불교 파이팅입니다.
가족들과 함께 와서 재밌는 공연도 보고 맛있는 것도 많이 먹어서 재밌었던 것 같아요. 9위
구이교당 법명이 뭐예요?
황진원.
황진원이요?
그리고 이우주.
이우주.
다음에도 또 오고 싶습니다.